안녕하세요. 첫눈이 내리는 날입니다. 모두들 소원 비셨나요? 현실에 안주해서 그냥저냥 살고 있다고들 말은 하지만 마음속에 간직한 소원 하나쯤은 있는 우리는 모두 높은 이상을 가지고 꿈을 꾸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리처드 바크의 갈매기의 꿈에는 갈매기 주제에 감히 위대한 갈매기가 되고자 하는 큰 꿈을 품은 보통이 아닌 갈매기 조나단 리빙스턴이 등장합니다. 대부분의 갈매기들은 비행을 할 때 먹이를 찾아 해안으로 떠났다 다시 돌아오는 방법, 그 이상의 것을 배우려고 하지 않았지만 그는 먹는 것보다도 나는 것이 중요한 갈매기계의 이단아였는데요. 긴 날개를 가진 갈매기 종족에게 있어서 빠른 속도로 난다는 것은 본성을 거스르는 일이었고, 이를 위해선 빠른 속도로 날기 위해서 필요한 짧은 날개, 그리고 어둠 속을 투시하는 올빼미의 두 눈을 가지고 태어나야 마땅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갈매기가 감히 꿈꾸지 말아야 할 것을 꿈꾼 조나단은 갈매기 사회에서 추방당하지만 벼랑 끝에서 홀로 거주하면서도 그는 결코 날개를 포기할 수가 없었고 고독하고 외로운 투쟁을 계속합니다. 자신이 꿈꾸던 되고 싶은 바로 그러한 갈매기가 되지 못하는 비극보다 큰 비극이란 없었고, 그렇게 수치심과 또 치욕을 감당하고서라도 위대해져야만 했던 것이죠. 오랜 시간 노력한 끝에 조나단은 결국 완전한 속도를 정복하고 한계가 없음을 자신 스스로 깨우치게 되면서 위대한 갈매기 조나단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한계를 인정하는 것은 곧 한계를 지우게 됩니다. 아무것도 우리가 우리의 진정한 자아가 될 자유를 빼앗거나 방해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용기 있는 자가 가장 자유로운 영혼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사랑하는 일을 추구하는 것이고 그 일에 완벽을 기하는 것이란 사실을 이 위대한 갈매기 조나단 리빙스턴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목표를 낮추고 현실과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는 것, 도전도 실패도 없는 평범한 삶을 살아가려 하는 이 안일함이 우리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며, 이 유한하고도 유일한 삶에서 가슴 뛰는 목표와 꿈을 잃어버린 것이 가장 큰 비극인 것입니다. 어떤 사회에서나 조나단과 같은 이단자가 있기 마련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실적이고 물질적인 생존의 목표, 즉 눈앞에 보이는 목표에만 치중하면서 살아가지만 이들은 이단자가 되는 아픔보다 목표를 낮추는 아픔을 참지 못했고 기꺼이 그 운명을 선택하죠.
세상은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향해 전심 전력을 다하는 사람에게는 길을 열어준다고 합니다. 인간은 목표한 만큼 진화하며 어떠한 인생을 살고 싶은지 상상할 수 있어야 비로소 추구할 수도 있는 것이죠. 목표는 기나긴 삶의 시련과 역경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되어주는 동시에 나아갈 방향까지도 제시해줍니다. 간절히 원하면 온 우주가 나서서 도와준다라는 말처럼 오늘 다시 한번 속는 셈 치고 크고 높은 꿈을 꿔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